안녕하세요. 싱가포르의 맥스입니다. 현재 싱가포르는 지난주에 발표한 서킷 브레이커를 적용해서 어제부터 가능한 집에서 머무르며 재택근무를 하고 온라인 수업을 받고 필요한 것만 구입하러 나가는 이동을 최소화시키고 있는 중입니다. 이 기간에 모든 분들한테 1인당 한 장씩 마스크를 지급한다고 합니다. 4월 5일부터 12일까지 수령하라고 해서 그 마스크를 받으러 가면서 본 도로 주변 상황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먼저 마스크를 어디서 수령할 수 있는지 검색을 해봤습니다. 야후에서 마스크 콜렉션이라고 치니까 지난 2월 달에도 한번 보급을 했는데 그 내용과 요번에 보급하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Mask Go Where라고 하는 거를 클릭하니까 정부 사이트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자기 집 근처에 어디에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우편 번호를 입력하면은 리스트가 뜹니다. 그래서 최대한 가까이 있는 쪽에 편하게 이용하시면 되고요. 보통은 주민센터가 있는데 거기만 아니라 더 가까이에 주민위원회라고 하는 사무실이 있나 봐요. 그래서 거기서 수령해도 되는 걸로 나와서 제일 가까이 있는 곳을 하나를 골랐습니다. 부기스 쪽에 있더라고요. 부기스 스트리트 뒤쪽에 트라이쇼라고 하는 인력것 하는 곳이 있는데 그 옆에가 호크센터예요. 그래서 그 호크센터 위에 정부 아파트라 보니까 그 위에 주민위원회 사무실이 있나 봐요. 그래서 처음 알았는데 거기로 가는 걸로 했습니다. 아파트를 내려와서 부기스 쪽으로 가는 길에요. 앞에 보이는 사진들은 국회의원 사진들입니다. 요 일대 선거구가 4명의 그룹 대표 선거구인가 봅니다. 현재 우리나라도 21대 총선이지만은 싱가포르도 올해가 선거가 있습니다. 14대 국회의원 선거라고 하는데요. 기존에 101명의 국회의원이 있고 선거구를 보니까 16개의 그룹으로 4명에서 6명까지 선출되는 그룹이라고 하는 지역이 있고요. 그리고 한 명씩 선출되는 13개의 선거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토탈 88명인데 이 선출직 외에 비선출직으로 해서 인원이 충원이 돼서 토탈 101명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요번에는 14대 총선에서는 인원이 조금 늘어나나 봐요. 그래서 16개의 그룹 선거구에다가 14개의 싱글 멤버 선거구가 있나 봐요. 그래서 인원이 좀 늘면은 106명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람들 많이 모이면은 다 닫아야 되니까 직장도 다 닫았고, 요렇게 운동하는 곳도 다 닫았고요. 전광판에 Stay Home, Stay Safe라고 되어 있네요. 일반 광고는 안 하고 이렇게 사회적인 동참하는 캠페인을 전광판을 밝히고 있습니다. 사람이 많이 없죠. 좀 더 걸어가서 관음사에도 간혹 몇 명이 보이긴 하지만은 거의 북적북적하던 시장통 같은 골목이 영업을 안 하는 길거리에 파라솔들도 많이 보이고요. 알버센터 호크센터에 보면은 의자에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죠. 원래는 이렇게 1m 간격으로 서로 마주 보게끔 아니 못 앉게 앉지 말라고 하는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놨는데 아예 자체를 호크센터에서 먹게 하지 못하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테이프를 칠해 놨네요. 아예 앉지 말라고. 아예 호크센터에서는 takeaway만 해서 집에 가져가서 먹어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 대다수 좀 문 닫은 데도 많고 일부는 문 연 데도 있고요. 코로나 때문에 진짜 모든 게 날림이 나죠.
한층 더 올라가면은 건어물들 파는 곳도 있더라고요. 여기는 사람이 좀 있네요. 정부 아파트고요. HDB라고 해서 우리로 치면은 휴먼시아 단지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부기스 플러스 쇼핑몰도 보이고요. 저 앞에 주민위원회 사무실이 있습니다. 여기에 가서 입구에서 열 체크를 먼저 하고, 그리고 들어가서 신분증을 보여주고 1인당 하나씩 수령하였습니다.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우리가 어릴 때는 실제적으로 면 마스크를 많이 썼거든요. 요번에 보급된 것도 면 마스크더라고요. 재활용할 수 있게끔, 일회용이 아닌데, 문득 생각 드는 게 요즘에 너무 일회용을 많이 쓰다 보니까 일회용이 중독돼 있다, 일회용에 중독돼 있다는 생각이 불현듯 들었습니다. 그리고 한국에서도 일주일에 주민등록번호로 해서 수령할 수 있는 날이 있었잖아요. 지금도 하는지 잘 모르겠고 뉴스에 그런 내용이 없어졌더라고요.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코로나가 일상생활을 좀 많이 변화시켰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 이후의 삶이 의식 변화나 생활 패턴이나 이런 게 많이 바뀌게 만들 거다 하는 얘기가 나옵니다. 와닿는 것 같아요. 어쨌든 빨리 코로나가 없어져서 활기찬 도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